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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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잘하실 걸. 반드시 넌 해내고 말 거야.
최선을 다하는 어린이, 계몽사가 곁에 있습니다.
계몽사.
투니버스와 함께 만화의 세계로 갑시다. 밝고 신선한 웃음, 편안하고 따뜻한 즐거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좋은 친구 투니버스. 기성세대, 신세대, X세대가 이제 모두 만화세대로 지금부턴 만화세상입니다.
더 이상 숨어보지 마십시오. 만화는 이제 문화입니다. 당당하게 즐깁시다.
투니 뉴스, 투니 뉴 슈퍼 차 부활 부활 한국 애니메이션 95. 투니 뉴스 붉은 슈퍼 차일드. 투니 뉴스 붉은 매 붉은 매.
투니 뉴스 헝그리비스트 5. 투니 뉴스 아마겟돈. 투니 뉴스 소녀 홍길동 홍길동.
투니 뉴스 둘리의 배낭 여행. 투니 뉴스 소녀 소나기 소나기. 투니 뉴스 소년병 바우 소년병 바우. 투니 뉴스 마술 피리 마술 피리. 투니 뉴스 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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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비.
왜 마위지?
투니 뉴스.
투니 스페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자그레 앙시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1960년 개최된 앙시 페스티벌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자그레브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자그레브 페스티벌은 단편, 장편, 16mm와 35mm 필름이 참가하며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오타와 국제 애니메 1976년부터 개최되어 온 오타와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히로시마 국제 히로시마 페스티벌은 짧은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상하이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1988년에 시작된 상하이 애니메이션 서울 국제만화 페스티벌 서울 국제만화 페스티벌은 애니메이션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무카무카 무카무카 파라다이스.
가르쳐줘.
이야,
아, 이거야. 이렇게 접어서. 알았어.
정말 어렵구나 이거.
꾸프.
야, 이렇게 맞아? 야, 선생님이 너무 무섭다. 공부다운 공부는 처음이래요, 선생님.
야!
야호, 최고로 재밌는 공부다, 라쿤.
니까. 우와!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었다.
제가 아니고 무카무카예요.
아니다. 무카무카한테 종이 비행기 만드는 법 가르쳐준 사람이 너잖아. 너도 훌륭한 선생님이야.
아니에요, 박사님.
응, 훌륭한 선생님이었어.
다음엔 내가 해야지. 뭘 가르칠 건데? 뭐? 뭐 그냥.
여기서는 아무거나 해도 돼. 열심히만 하면 되는 거다. 이 학교는 열심히 하는 걸 배우는 학교니까.
이야, 오라크.
무카무카 파라다이스는 새끼 공룡 무카무카가 상점, 병원, 식당 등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몬타나 존스.
안 걸리잖아. 나쁜 놈들 비행 면허도 없이 운전하는 것 같은데?
몬타나! 저걸 맞출 수 있겠어?
어? 한번 해보자고. 걸리잖아.
몬타나 존스는 몬타나, 멜리사, 알프레드 3명의 주인공들이 진귀한 보물을 찾아 세계 각처로 여행을 떠나서 겪는 신나는 모험 만화 영화입니다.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엑소 특공대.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헬로 스팽크.
꼼짝마땅! 공주님을 납치하는 악당 내가 무찌른다! 공주님을 구하겠다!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붉은 광탄 질리온.
붉은 광탄 질리오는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천방 디어 브라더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천방지축 덩크슛 프로그램 하이라이트 루팡 3세 On-Air 프로그램 슈퍼 마리오 반복 방영 시간대입니다. 꿈돌이. 꿈돌이는 모든 팽킹 라이킹 팽킹 라이킹은 팽킹과 라이킹이 털보 아저씨와 꾸러기들 털보 아저씨와 꾸러기 털보 아저씨와 꾸러기들은 여행을 즐기는 털보 아저씨와 함께 개구장이 친구들인 앵순이, 망태, 꿀리, 마리의 세계 풍물 탐방의 교양 만화 영화입니다. 참 붉은 광탄 진리오 만화 특급 붐붐. 만화 특급 붐붐은 만화 선호층을 대상으로 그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종합적으로 구성 전달하는 종합 정보 매거진 형식의 프로그램입니다.
나디아, 나디아. 나디아는 19세기 식민지 쟁탈전을 배경으로 자립심 강한 신문기자 나디아와 그의 친구 장이 헤쳐나가는 이야기를 다룬 모음 만화 영화입니다. 애니메이션 몬타나 존스의 엔딩곡입니다.
하늘을 봐요. 아름다운 초저녁 별들을 밤하늘은 머리 위에 있네. 세계는 하나 밤이 지나가고 희망의 아침이 오면 새로운 세상이 환하게 열려요. Oh, hi, hi, hi. 꿈에서도 잊을 수 없어. 희망 찾아 떠나는 우리들 지금부터 모험자가 된다. 미래를 향하여 떠나네. 오오 그 무엇을 가지고도 꿈을 살 수가 없어. 붙잡을 수도 없어. 오오 행복도 마찬가지. 미래 향해 도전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 끝없는 낭만으로 모험을 한다. 오오 우리도 할 수 있어. 행복을 찾아가요. 포기하지 말고 가요. 순간에서 영원으로 꿈을 찾아 떠나는 모험.
몬타나.
슬픈 사랑의 노래를 조용히 부를 때 사람들은 누구나 여행자가 된다. 보이지 않는 꿈을 찾아서 멀리 내가 있는
무카무카 파라다이스의 주제가입니다.
푸른 하늘 저 멀리에는 꿈이 가득한 세상이 있네. 꼬마 친구 무카무카와 동화 속으로 소풍을 가요. 커다란 바구니에 꿈과 희망 가득 담고서 저 멀리 구름 너머 우리 함께 가요. 울적한 마음 모두 열어 환한 얼굴 실어 활짝 웃어요. 눈부신 하늘 저 멀리 높이 우리 꿈 실어 보내요. 사랑 가득 우리 동네에선 집집마다 웃음꽃 피고 그 소리 멀리 멀리 울려 퍼지네. 귀엽고 착하고 깜찍한 우리 친구 무카무카와 함께 공룡 친구들 다 모여라. 여기 우리의 사랑이 아름답게 꽃피는 곳.
헬로우 스팽크의 주제가입니다. 지트백 박사와 호리피도의 주제가입니다. 헬로우 스팽크의 주제가입니다. 퍼즐, 게임 소프트웨어와
유튜브.
게임 종료. 종료.
비가 오네요. 예, 우리 집에 가 있자. 응?
엄마.
예전엔 떡 돌렸다던데.
바쁘실 텐데.
이런 게 정이죠. <laughs>
오리온 초코파이.